운동을 하면 면역력을 올릴 수 있다라는 말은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상 수치까지 올려드리는 거죠. 거기에 운동을 넣는 것 자체가 몸의 기능을 더 떨어뜨릴 수가 있다. 어떤 전문가가 제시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딱 이러고 있다가 아, 이거구나 하고 그러고 막 해요. 과해도 안 되고 너무 부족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두세 시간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해. 그냥 에너지만 쏟아붓고 만족감만 느끼는 그런 운동을 하는 분들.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기능이 떨어져요. 근데 직장 생활 때문에 피로감이 누적이 돼. 근데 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운동이 들어가야 돼. 근데 여기서 일주일 내내 또 운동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기능이 더 떨어져 버려요. 하루 두세 시간씩 그냥 막 몸에 있는 간에 있는 글리코겐 다 뽑아 쓰고 다 뽑아 쓰고 그냥 이러면서 회사에 가서 이러고 있는 분들이 그걸 보고는 아, 그래, 운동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해야지 난 면역력이 올라가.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도 안 걸릴 수 있어. 계속 그렇게 또 생활하는 거예요. 답답한 거죠. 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시기적으로 좀 암울하고 전 세계적으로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그래도 자신의 일상에 충실하면서 또 건강관리를 하고 있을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힘내고 있습니다. 건강관리도 하고 있고요. 자, 우리 면역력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즘. 자, 뭐 면역력을 향상시켜야 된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질병이나 이런 데 노출이 된다. 그래서 뭐 이런 이야기 하는 분들이 있어요. 면역력을 높이려면 운동을 해야 된다. 운동을 막 해야 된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운동을 자신의 어떤 생활에 맞춰서 자신의 신체 기능에 맞춰서 일주일에 3번 또는 2번 그렇게 해서 뭔가 건강이 더 향상되고 체력이 향상되고 그러면서 동시에 직장생활, 사회생활, 학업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건강한 라이프 생활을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자신의 몸에 피로감이 누적이 됐지만 운동하러 가고 운동하러 가서도 효율적으로 진짜 그 목표를 위한 어떤 질적인 부분, 운동의 질적인 부분이 따라주지 않는 그냥 두세 시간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해. 그냥 에너지만 쏟아붓고 만족감만 느끼는 그런 운동을 하는 분들, 바로 다음날 다다음날 어떻게 돼요? 신체 기능이 떨어지죠. 자, 운동을 하면 면역력을 올릴 수 있다라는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 적용이 되냐?
신체적인 활동을 거의 안 하는 분들, 또 그렇기 때문에 기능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너무 과도하지 않은 운동을 통해서 신체 기능의 어떤 원활함, 신체 기능을 좀 더 끌어올리는, 어떻게 보면 정상 수치까지 올려드리는 거죠. 건강하게 되면 적당량의 면역력을 갖추게 됩니다. 자, 우리가 뭐 운동을 해서 면역력이 향상되면 뭐 우리 뭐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무슨 포도상구균 이런 먼지 같은 데 있는 거, 포도상구균을 내가 먹어도 면역력이 세면은 포도상구균을 이겨요? 면역력이 세지면 <laughs> 뭐 병균 같은 거, 박테리아 같은 거 묻으면 내가 이기나? 그건 아니죠. 약했을 때보다, 기능이 떨어졌을 때, 신체 기능이 떨어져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보다는 정상적인, 근데 뭐 무슨 뭐 운동을 하면 면역력이 뭐 슈퍼맨처럼 됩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일반적인 사회생활이나 학업을 하면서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매일 운동할 수 있는 생활 패턴을 갖고 계신 분들 없습니다. 거의 뭐 이제 집에 재산이 많아서 많이 물려받아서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은 신체가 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매일 운동을 해도 또 그것도 또 극단적으로 막 두세 시간씩 운동하면 기능 떨어져서 안 되겠죠. 효율적인 운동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뭐 아무 일도 안 하고 이렇게 쉰다면은 일주일 내내 운동을 해도 됩니다. 일요일도 안 쉬고. 그런데 사회생활 학업을 하는 우리 평균적인 일반 분들, 직장 생활조차도 신체 기능이 떨어져요. 피로감이 누적이 되죠. 거기에 운동을 넣는 것 자체가 몸의 기능을 더 떨어뜨릴 수가 있다. 그래서 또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기능이 떨어져요. 근데 직장 생활 때문에 피로감이 누적이 돼. 근데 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운동이 들어가야 돼. 근데 여기서 일주일 내내 또 운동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기능이 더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 일주일에 두 번이나 한 번을 넣어서 점차 점진적으로 체력이 향상되고, 직장 생활에 의한 피로감이 있지만 체력이 조금 향상되면서 피로감이 개선이 되면 주 3회 또는 4회 이렇게 늘리는 거죠. 그런데 주 5회, 주 6회의 운동량은 직장 생활하는 일반 분들, 학업을 하는 학생분들에게 오히려 신체 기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다. 신체 기능이 떨어지면 자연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면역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냐? 자신의 생활에 맞는 운동 일정, 일주일에 2번 또는 3번, 많으면 4번. 그리고 그 운동을 할 때 있어서 그 운동의 질적인 부분, 어떤 전문적인 과학적인 그런 수준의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가.
뭐 운동을 해서 요즘 이제 뭐 운동을 해서 면역력을 키워야 된다. 그러니까 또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도 운동 분야에서 종사하는 사람이지만 여러분 운동해야 돼요. 운동해야지 면역력이 올라가요. 운동을 막 그냥 막 제대로 못하고 전문적이지도 않고 그냥 어디서 이렇게 주워 들은 거랑 어디서 본 걸로 그냥 하루 두세 시간씩 그냥 막 몸에 있는 간에 있는 글리코겐 다 뽑아 쓰고 그냥 이러면서 회사에 가서 이러고 있는 분들이 그걸 보고는 아 그래 운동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해야지 난 면역력이 올라가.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도 안 걸릴 수 있어. 계속 그렇게 또 생활하는 거예요. 답답한 거지. 그 생활 자체를 고쳐야 되는데 그 상태에서 운동을 해서 면역력을 올려야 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그래도 막 더 하는 거야. 자, 극단적인 어떤 생각, 극단적인 어떤 결정은 모르고 있는 데에서 발생됩니다. 무언가 어떤 것이 지금 나에게 현명한 결정이고 실행인가, 이런 부분들 매우 중요하죠. 자, 운동을 통해서 면역력이 향상되는 건 맞습니다. 기능이 떨어진 분이 정상적인 기능이 돼서 정상 수치의 면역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서 운동을 다 막 한다고 해서 면역력이 더 올라가서 뭐 포도상구균도 씹어 먹어도 뭐 괜찮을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이 시기에 제대로 운동을 하지 못하고 여기서 제대로 운동을 하지 못한다는 거는 자기에게 맞지 않는 분량과 질적인 부분을 갖고 있는 분들이 오히려 더 난리를 쳐서 건강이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거. 또 싫어요를 막 누르는 소리가 또 들립니다. 자, 그게 문제예요. 뭔가 하나를 생각해서 지금 나에게 어떠한 것이 제일 효율적인 선택인가, 이런 걸 생각해야 되는데, 본인이 뭐라고 딱 생각하고 있으면, 아, 이거구나. 스스로 어떤 전문가가 제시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딱 이러고 있다가, 아, 이거구나 하고 그러고 막 해요. 자, 여러분은 그런 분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일단은 건강, 무엇이 제일 중요한가? 피로감이 쌓이면 휴식을 취해야 되고, 또 나의 어떤 신체적인 기능, 몸의 소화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저하되어 있을 때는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기능을 향상시켜서 면역력을, 정상 수치의 면역력을 유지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과해도 안 되고 너무 부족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극단적인 분들, 좀 모르시는 분들은 극단의 끝을 가서 너무 과해. 그리고 또 너무너무 조심하는 분은 또 너무너무 안 하고 있고, 중간치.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자신의 생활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너무 극단적으로 운동을 하나? 극단적으로 생활을 하나? 좀 요런 거, 좀 한번 생각해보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어요. 저부터도 하루하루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서 저의 하루도 한번 들여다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윤택해지고 시기도 시기지만은 건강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 몸, 우리 인간의 몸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고 이해하는 또 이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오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